할렐루야. 자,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자, 여러분 이번에는, 이번 성탄절은 여러분 생애 최고의 가장 복되고 행복한 성탄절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누가복음 일 장 이십이 절부터 보겠습니다. 일 장 이십이 절부터. 자, 첫째, 어, 그러면 오늘 일 번 백성들은 사가랴님이 성전에서 어떤 환상을 본 줄 알았나요? 번째, 자, 사가랴님이 성전에서 어떤 환상을 본 줄 알았나요? 이십이 절입니다. 자, 그가 나와서 그들에게 말을 못하니 백성들이 그가 성전 안에서 환상을 본 줄 알았더라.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그냥 말 못하는 대로 있더니. 자, 그랬습니다. 아, 사가랴님이, 사가랴 제사장님이 성전에서 나왔는데 중요한 것은 분향하고 나오신 제사장님이 말을 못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때 이제 백성들이 아, 제사장님이 무슨 환상을 보셨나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것인데요. 여기서 우리가 이 백성들의 반응이 굉장히 복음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목사님께서 예배당에서 기도를 오래 이렇게 하고 나오셨는데 목사님이 기도하고 나오셔서 말을 못하시고 벙어리가 되셨다면은 어, 여러분 그것을 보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은 우리 목사님이 하나님께 뭐 징계를 받으셨는가? 아니면은 뭐 목사님이 일부러 저렇게 뭐 쇼를 하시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당시의 백성들이 사가랴 제사장님이 아마도 성전에서 무슨 환상을 보거나 하나님을 만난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것이 굉장히 우리가 본받을 만한 자세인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설교를 들으면서도 어떤 사람들은 그 설교를 비판하는 분들도 있고 또 설교를 듣고 시험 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은혜 받는 그런 분들이 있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목사님이 설교가 오늘 유난히 좀 길어진다 이럴 때 어떤 분들은 왜 목사님 설교가 오늘 이렇게 기나하고 막 짜증을 내는 그런 분들도 있을 것이고, 그런데 어떤 분들은 아, 오늘 왠지 이렇게 목사님 설교가 자꾸 길어지는 걸 보니까 성령님께서 뭔가 우리에게 들려주시고자 하시는 뭐 메시지가 있지 않은가 이렇게 들으려고 하고 받으려고 하고 이런 자세를 가진 분이 은혜를 받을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자, 이렇게 목사님이 성전에 들어갔다가 벙어리가 돼서 나왔으니 뭐 저주를 받았거나 또 뭐 목사님 사명이 이제 끝났다 뭐 이렇게 너무 극단적으로 이렇게 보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관점으로 이렇게 보았다는 이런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 표시하며 그냥 말 못하는 그대로 있더니, 자, 이런 말씀이 신구약 성경에서, 신약 성경에서는 이곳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사가랴님 입장에서는 이렇게 받은 계시를 다 이렇게 밝히지 못해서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 왜 저를 이렇게 벙어리가 되게 하셨습니까? 라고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자, 이 받은 계시를 바로 이렇게 백성들에게 다 밝혔을 때 백성들이 그것을 받을 만한 어떤 그런 어, 심령 상태가 안 되어서 또 사가랴님이 이것을 다 밝혔을 때 그것을 또 못 받아들이거나 또 곡해하거나 또 그럴 수도 있고, 또 때가 안 돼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가랴님의 입을 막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오히려 은혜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사가랴님이 나가서 이렇게 말을 다 쏟아내버리면 당시에는 이렇게 뭐 소나기처럼 시원할지 몰라도 아예 이렇게 말을 못하도록 위대한 침묵으로 가도록 이렇게 기다리게 하신 그 자체가 굉장한 복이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떤 환상이나 뭐 이런 것을 보고 뭐 성경적 지식이나 미래에 대한 어떤 지식이나 이런 계시를 받았다 하더라도 그것을 청중들에게 시원하게 다 알리고 나팔 불고 뭐 다니면서 하는 그것만이 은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은 받은 것이 다 있으면서도 짧은 이런 몸짓으로만 말을 하고 하나님의 계시가 완전히 열려질 때까지 입을 닫고 있는 것이 그 일이 다 이루어졌을 때 주어지는 그 은혜가 더 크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제가 때로는 벙어리 은혜를 좀 받읍시다. 자, 이렇게 예를 들어서 목사님 뭐 메시지를 듣고 나서 좀 이해가 안 돼도 뭔가 마음에 좀 걸리는 것이 있고 해도 좀 여러분 그것을 가지고 뭐 사람들에게 뭐 말을 한다든지 어, 뭐 메시지가 왜 이렇고 저렇고 막 이렇게 한다든지 그렇게 하시지 말고 좀 가만히 있어 보십시오. 그럼 시간이 지났을 때 오히려 그것이 새로운 은혜로 와닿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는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다가 어떤 하나님이 주신 어떤 영음이나 또 그런 계시를 받았다 하더라도 그 응답을 받은 것에 대해서 여러분이 바로 나팔 불고 다니지 마시고 좀 묵묵히 이렇게 기다리면서 때로는 벙어리가 될 수 있는 좀 이런 침묵의 은혜, 좀 이런 벙어리 은혜, 이런 것이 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기관 회의를 하면서 뭐 내가 이해가 안 되고 좀 못마땅한 부분이 있고 심지어 좀 따지고 싶고 그래 해도 어, 여러분 그럴 때 좀 벙어리가 되어 보십시오. 성령님은 다 아시고 나중에 그것이 오히려 복으로 또 복이 되도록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그럼 사가랴님은 직무의 날이 다 되어서 집으로 갔나요? 자, 사가랴님은 뭐예요? 직무의 날이 다 되어 집으로 갔나요? 자, 이십삼 절입니다. 그 직무의 날이 다 되매 집으로 돌아가니라 그랬습니다. 자기 사명을 다 감당하고 갔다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 말을 못하는 상황에서 뭐 있어봤자 답답하기만 하고 빨리 집으로 가고 싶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어, 나는 답답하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전혀 답답하지 않을 수가 있고, 내가 이렇게 나팔을 불었을 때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 보시기에 더 답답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 못하는 상황 가운데서도 끝까지 자신의 직무를 다 하고 집으로 돌아간 이 사가랴님의 경건한 모습을 오늘 우리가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자, 어떤 면으로 사가랴님도 놀라지 않았겠습니까? 언제 입이 열릴지, 뭐 하나님께서 뭐 정확한 시간을 언제 뭐 몇 시에 딱 시, 이제 입이 열릴 것이다 뭐 이렇게 해주신 것도 아니고, 그저 이 일이 되는 날까지 이렇게만 하셨기 때문에 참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목사님이 말을 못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가수가 노래를 못하면 끝난 거 아닙니까? 자, 그런데 근래에 우리나라가 왜 이렇게 여러분 떠드는 나라가 되었습니까? 정치인들이 너무 떠들지 않습니까? 언론들이 너무 떠들잖아요. 때로는 좀 국익을 위해서 좀 조용히 있는 것이 좀 자신들이 살 길이 되지 않을까요? 좀 벙어리 경건, 좀 침묵 경건, 이런 것이 우리에게 좀 필요한 줄 믿습니다. 자, 신구약 성경에 보면 선지자를 이렇게 벙어리 되게 하신 일은 매우 이렇게 드문 일인데요. 사가랴 제사장님을 이렇게 벙어리 되게 해서라도 하나님의 그 기쁘신 뜻을 이루어 가신 이런 일들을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라면 제가 영원히 벙어리가 되어도 좋습니다. 좀 이런 마음 자세를 가지고 여러분과 제가 우리 이 세치혀로서 너무 가볍게 말을 한다든지 해서 하나님 영광 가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호와님은 성전에 계시니 온 천하는 잠잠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좀 때로는 우리가 알아도 잠잠하고, 좀 몰라도 잠잠하고, 시험 들어도 잠잠하고, 답답해도 잠잠하고, 누가 나를 좀 공격을 해도 좀 잠잠할 줄 아는 이런 벙어리 은혜, 이것이 바로 산신앙이고 산경건인 줄 믿습니다. 또 하나, 세 번째로 이후에 그럼 사가랴님의 아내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 세 번째, 사가랴님의 아내 엘리사벳님이죠. 아내는 어떻게 되었나요? 자, 이십사 절 보겠습니다. 자, 이십사 절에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다섯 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그랬는데요. 자, 이제 계시대로 이렇게 잉태가 되었는데요. 성경은 이렇게 다섯 달 동안 숨어 있다고 하는 이런 일까지도 역사적 사실을 분명하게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 엘리사벳님이 하나님의 생산의 법칙에 따라서 이렇게 잉태하는 기적이 일어났는데요. 이렇게 엘리사벳님은 성령으로 잉태된 것은 아닙니다. 자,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이렇게 생명 탄생이 인간의 힘과 능력으로만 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치 아브라함님과 사라님이 그랬던 것처럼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말미암아, 자, 장차 이 아들이 태어날 아기가 이제 보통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사용하실 아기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태어나기 전부터 권위를 부여해 주신 것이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엘리사벳님이 잉태하고 다섯 달 동안을 숨어 있으며, 숨어 있으며라고 하는 이 동사는 자, 숨기다 라는 뜻으로 우리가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의 선물을 받고도 꼭꼭 숨어 있었다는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숨어 있었기 때문에 친척인 마리아님도 몰랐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왜 이렇게 오 개월 동안이나 꼭꼭 숨어 있었을까요? 자, 그것은 임신한 사실이 이렇게 확실히 임신을 했다는 것을 이렇게 드러나게 되는 데는 적어도 한 오 개월 정도가 걸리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날 같은 경우는 임신하고 한 이 주만 돼도, 이 주, 삼 주만 돼도 초음파로 찍어보면은 임신을 했는지 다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 당시에는 뭐 그런 것이 없기 때문에 임신을 했다고 해도 표시가 안 나기 때문에 확실하게 증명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계속 이렇게 수치스러운 상태로 있기 때문에 숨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의 경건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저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좀 간증을 막 드러나고, 드러내고 싶고 어, 나타내고 싶고 하는 것은 좋습니다. 그런데 일이 이루어지기도 전에 다 이렇게 나팔을 불어버리면 사기꾼도 붙을 수가 있는 것이고 별 사람이 다 달라붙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좀 일이 열매를 맺었을 때, 열 달이 되었을 때, 해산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계시가 성취되었을 때 이렇게 말을 하면 유산될 일이 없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 입이 너무 방정맞지 않습니까? 너무 촐랑대지 않습니까? 좀 신기하죠. 그래서 막 자랑하고 싶고 그럴지라도 좀 여러분 너무 경사스러운 일이 있을 때 너무 가볍게 촐랑대거나 하면서 입을 다 나팔 불어서 어 그렇게 다 떠들지 마시고, 저 그럴 때일수록 좀 여러분이 숨어 있어 보십시오. 대단한 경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좀 여러분들에게 좀 이런 경건이 있기를 바랍니다. 절대 여러분이 입으로 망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때에 따라 좀 숨어 있는 그런 경건이 있기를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볼게요. 그러면 엘리사벳님이 숨어 있으면서 무엇이라 했나요? 자, 숨어 있으면서 무엇이라 말하였나요? 자, 이십오 절입니다. 자, 주께서 나를 돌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 부끄러움을 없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심이라 하더라 그랬습니다. 자, 엘리사벳님에게는 이 아기를, 자녀를 잉태한 날이 바로 주께서 돌보시는 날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그동안 엘리사벳님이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잉태가 안 되었는데 이렇게 주께서 돌보시는 날이 있었듯이 여러분에게도 자, 이렇게 주께서 돌보시는 날, 이런 날이 여러분들에게도 반드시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렇게 물론 어렵게 이렇게 한 임신인데 조심하기 위해서 숨어 있을 수도 있지만 쓸데없는 어떤 지나친 어떤 뭐 흥분을 한다든지 감정을 다 드러내지 않고 임신이 되어도 오 개월 동안이나 이렇게 말없이 조용히 숨어 지내는 이런 아름다운 경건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자, 이처럼 세례 요한님이라는 이러한 분이 아무런 사람에게서 이렇게 태어난 것이 아니고 이렇게 고요하고 끈기 있는 영성과 경건이 있는 이러한 훌륭한 부모님으로부터 탄생되었다는 것을 보면서 오늘 여러분과 제가 뭐 귀신을 쫓아내고 뭐 이런 뭐 이런 것도 대단한 능력이지만 좀 여러분과 제가 좀 침묵할 수 있는 이런 경건은 대단한 고등 경건이라는 것을 알고 오늘 여러분과 제가 사가랴 목사님처럼 엘리사벳님 사모님처럼 좀 이런 침묵할 수 있는 이런 경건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자, 사가랴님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벙어리가 되게 이렇게 하셨지 않습니까? 그러나 오늘 여러분과 저는 좀 우리들의 어떤 선한 의지로, 내 선한 의지로 벙어리가 될 수 있는 이런 기간을 여러분과 제가 좀 가져서 어떤 침묵의 은혜의 시간, 좀 숨어 있는 경건, 이런 것을 가질 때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도 주께서 돌보시는 날이 반드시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그렇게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님 한번 부르시고 간절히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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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의 이 거룩한 응답, 하나님의 이러한 놀라운 은혜를 받고도 우리 이 가벼운 세치혀로서 너무 쉽게 가볍게 떠들고 하나님 나팔 불어서 은혜를 쏟아버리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 이런 때로는 침묵의 경건, 침묵의